할렐루야. 성경은 창세기부터 쭉 통독하는 것 유익하죠. 네, 성경은 또 신구약이 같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교차로 읽는 것도 유익합니다. 어, 제가 주일 설교는 성경 전체를 조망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의도적으로 신구약 본문을 교대로 교차로 설교합니다. 어, 정초부터 주로 사도 바울의 서신을 좀 묵상을 하다가 어, 지난 주일에 모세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또 사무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사백 년 동안의 사사시대를 마감하고 이제 왕정시대를 연 웨이메이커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초대 임금 두 사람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비유하자면 조선 왕조의 기틀을 마련한 정도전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무엘은 사사면서 예언자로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한 몸에 받았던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왕이 된다 해도 아무도 문제 제기할 사람이 없었던 정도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왕을 세우고 자신의 역사 속에서 사라져 갔습니다. 이 사무엘의 탄생과 성장 과정의 이야기는 아주 단편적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생각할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특별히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는 아내가 둘이 있었습니다. 일부 다처제, 그 당시 구약성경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었죠. 관습이었죠. 구약성경에 등장하는 일부 다처제라든가 또 잔인한 살육전쟁 같은 것은 그 시대의 상황에 묶여있는 그런 한계적 일들입니다. 엘가나 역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지만 역시 그 시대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시대의 관습을 그대로 따르게 된 것입니다. 본처 한나에게 불행스럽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엘가나는 그래서 둘째 부인을 얻은 것 같습니다. 이 둘째 부인 브닌나에게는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전형적 사건이 일어나죠. 자식 없는 본처와 자식 있는 후처 사이의 갈등 말입니다. 오늘날은 많이 달라졌지만 이 본문이 쓰여지던 당시에 여성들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자식이었습니다. 자녀가 권력이었고 재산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많이 가진 자녀 가진 사람이 자녀 못 가진 사람에게 좀 착하게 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이좋게.
인간의 마음이 그렇지 않아요. 브닌나가 한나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막 약을 올리는 거예요. 너네 애기 없지. 상황이 점점 꼬여갖고 한나에 대한 그 브닌나의 괴롭힘은 점점 심해지고 한나의 심적인 고통을, 고통이 견딜 수 없는 한계까지 도달하게 된 거죠. 이렇게 삶의 상황이 막 꼬여갈 때 가장 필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이때는 모든 일 멈추고 기도의 자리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한나는 늦게나마 이 사실을 깨닫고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도달하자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한나는 실로에 있는 성막에 함께 가족들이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가족들이 모여서 제사 음식을 나눠 먹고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 생각이 절절히 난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틈을 타서 한나는 조용히 자리를 뜹니다. 그리고는 텅 빈 성막에 들어가 앉습니다. 그 장 성막에 기도의 자리에 앉자마자 한나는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요. 통곡을 합니다. 성경 그녀가 통곡하며 기도했다고 기록해주고 있어요. 비통한 마음으로. 뭐 여러분 인생의 어떤 순간 가운데 이런 순간이 몇 번쯤 있었을 거예요. 마음 안에 쌓이고 엉켜있는 생각을 도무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서 기도의 자리에서 그냥 통곡하는 시간들 말입니다. 그런데 성막 문간에 있던 그 제사장 엘리가 그 모습을 목격을 하죠. 늙어 분별력을, 분별력을 잃어버린 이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 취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당시 제사는 독주, 포도주 같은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술 취하는 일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술 취하고 와가지고 술 먹고 우는 여자 참 그렇다 그러면서 술 주정하는 줄 알았어요. 온몸을 떨면서 막 이렇게 막 떼굴떼굴 구르면서 기도하니까 통곡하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법도 하죠. 그래 엘리가 호통쳐요. 술 좀 적당히 마셔라. 한나가 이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사장님, 저 술 취한 건 아니에요. 나 술 안 마셨습니다. 다만 내 슬픈 마음을 가눌 길 없어서 제 마음을 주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너무나 원통하고 괴로워서 이렇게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는 여기서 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 믿는 나는 우리도 누군가를 이렇게 비통하게 눈물을 쏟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브닌나 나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가족과 함께 정기적으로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 믿는다는 이 사람이 애 없는 한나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은 믿는 사람들 사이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이건 저와 여러분들이 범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눈빛으로, 우리의 말로, 혹은 우리의 행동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내고 눈물을 쏟게 한 적은 없습니까? 나는 없다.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람들이고, 그러므로 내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또 뭐 동네 마트나 또 식당 같은 데서 내가 모든 이에게 정말로 따뜻하게 말하고 행동하는지를 돌아보라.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억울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막 이렇게 눈물을 쏟고 있다면, 기도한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이 되겠습니까? 이 한나의 대답에 생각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얼마나 규칙적으로 찾고 있습니까? 아마도 한나는 기도의 자리를 오랫도록 잊고 지내온 것 같아요. 그냥 제사를 드렸지만, 그냥 이렇게 주일 예배는 드렸는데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기도하는 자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견디지 못할 정도로 고통이 심해지자 기도의 자리를 찾아와서 눈물과 콧물을 마음으로 막 다 쏟아놓고 있는 거예요. 한나가 이 기도의 자리를 매일 찾아 살았더라면 어땠을까? 라고 질문해 볼 수밖에 없어요. 아마 그랬더라면 이렇게 한꺼번에 무너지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늦더라도 무너지려면 기도의 자리에서 무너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자리에서 무너지면 다시 일어날 힘을 얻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 바깥에서 무너지면 일어서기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일어서기. 자, 한나가 하는 말에 제사장 엘리가 머쓱해졌을 겁니다. 영적 지도자에게 있어서 가장 머쓱한, 민망한 순간은 상황을 잘못 판단하는 경우예요. 아주 머쓱합니다. 하지만 엘리는 금세 상황을 파악하고는 이렇게 대답하죠. 아, 그렇구나. 평안히 돌아가라.
하나님이 그대가 간구한 것을 이루어 주실 거다. 엘리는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것을, 것이 분명하다 확신을 준 거거든요. 오랜 기간의 제사장 통화생활을 통해서 그걸 거듭 확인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 말을 듣고 한나는 울음을 그치고 가족들은 자리로 들어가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음식을 같이 맛있게 먹습니다. 가족들은 그 사이에 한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어요. 다만 한나가 어디 갔다 오더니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표정도 달라졌고 사람을 대하는 모습도 달라졌습니다. 좋은 음식도 갖다 줘도 뭐 먹는 둥 마는 둥 하던 한나가 막 맛있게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 변화의 심경을 이렇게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입니다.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의 상황은 애기 없는 것 여전히 전혀 여전과 동일했습니다. 달라진 것은 오직 하나, 그녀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실 내 사정을 보셨고 들으셨고 어떻게든 응답하시리라고 하는 믿음이 그의 마음에 꽉 들어찬 거예요. 그 믿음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브닌나가 자신의 마음을 계속 뒤집어 놓아도 좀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자꾸 막 이렇게 약 올리는 그녀의 모습이 불쌍해 보이기까지 한 거예요. 무엇이 한나에게 이런 믿음을 회복시켜 주었나요? 평안히 가라 하는 엘리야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제사장은 하나님의 대리자 같은 존재였거든요. 엘리야의 말로 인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내 기도를 들어주시리라고 하는 굳은 믿음이 생긴 거예요. 굳은 믿음, 굳은 평안. 이 믿음이 모든 걸 변화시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의, 누구한테 기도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넋두리나 한풀이도 아닙니다. 답답해서 한번 소리 꽥 지르보는 것도 아닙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 하나님께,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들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들으신다. 나중에 한나가 아들을 낳고 이름이 사무엘이죠. 사무엘. 음. 히브리 말로 엘, 하나님, 사무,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한나에게 꽉 들어찬 거예요. 전능하신 창조 하나님께서 내 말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움직임을 다 보시고 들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기도한 다음에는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얼굴빛이 달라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친정 가서 퍼붓고 와도 속이 후련한데. 그죠? 예. 기도는 온 우주의 주인이며 내 삶의 참 주인 되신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내 아버지께 드리는 것, 그 아버지는 들으시는 아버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설사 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한다 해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다만 우리가 구한 그것이 아니라 그보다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른 것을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 이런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우리를 변화시킨다. 우리 지금 내 눈에 응답이 없어 보여도, 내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 이미 들으셨고 이미 시작하셨고 이미 그를 해결할 것을 믿기 때문에 응답받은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한나는 그 후에 아들 사무엘을 낳게 되죠. 이 눈에도 나쁘지 않은 아들이에요. 젖 떼자마자 엘리 사제장에게 맡기죠. 평생 끼고 살아도 부족할 아들을 어린 나이에 떼놓는 거죠. 하나님께 약속드렸거든요. 그렇게 하기로. 성막에서 사무엘은 사는데 엘리 제사장이 심부름하면서 지내는데 언제라도 엘리가 부르면 뛰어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요. 성막 안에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어느 날이에요. 몇 살인지 성경은 정확히 기록해 주지 않고 있는데 사무엘 나이가 이런 새벽에 사무엘은 아마 그래도 인지 능력이 있는 철이 든 어느 정도 든 나이였을 거라고 봅니다. 이른 새벽에 사무엘은 누군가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어요. 얼른 일어나서 웬일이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제사장이 나 부른 적 없다. 잘못 들었나 싶어서 다시 돌아와 잠을 청합니다. 선잠 들었다 싶을 때 또다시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또 달려가가지고 엘리에게 무슨 일이세요? 엘리가 약간 짜증을 내면서 아이 왜 너 안 불렀다니까 라고 돌아가라 그랬을 거예요. 사무엘이 뭔가 홀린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다시 자리에 돌아가 눕는데 이제 잠은, 잠이 다 달아났어. 가만히 도 도대체 이게 웬일이냐, 내가 잘못, 잘못 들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초롱초롱한 상태에 또다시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생각했겠죠. 내가 자다가 들은 게 아니구나. 틀림없다. 이게 지금 제사장님이 나를 놀리시는 것이거나 아니면 노망드는 거다. 그래가지고는 내가 이번엔 단단히 내가 순순히 돌아오진 않겠다 생각하고 엘리한테 갔을 겁니다. 그때서야 엘리가 이게 보통 상황이 아니란 사실을 엘리가 깨닫고 이렇게 사무엘한테, 사무엘에게 말해주죠. 오늘 구 절이죠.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사무엘은 그 대답 좀, 좀 어리둥절해서 어리둥절했을 거예요. 칠 절에 보면 사무엘이 칠 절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기 알지 못했다는 말은 성막에서 제사장을 도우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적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엘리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쯤은 이게 직감적으로 알았을 거예요. 사무엘이 다시 잠자리에 들어가 눕습니다. 잠이 안 오죠. 깨달았을 거예요. 또 부르나 다시 음성이 들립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히브리어법에서 이름을 두 번 부르는 것은 애정을 듬뿍 담은 그런 콜링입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 순간 사무엘은 성막에서 늘 제사드리며 섬겼던 그 하나님이 아, 그분이 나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눈치를 챕니다. 그래 벌떡 일어나 엘리가 말해준 대로 무릎을 딱 꿇고는 주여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장차 엘리 세상 가문에 이 말 심판의 말씀을 넣어주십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말과 행실로 말없이 하나님을 막 그냥 말할 수 없이 영광을 못 오게 했잖아요. 엘리는 그런 줄 알면서도 자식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어영부영 그냥 내버려 둔 거야. 내버려 둔 거야. 어떻게 싫은 소리 해요? 자식 한두 번이지. 그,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장차 이 엘리의 집안을 심판할 거다. 어떻게 엘리 네가 그럴 수 있어? 너 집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네 집안 망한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끝난 다음에 사무엘은 정신 나간 사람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멍해가지고 십오 절에 보시면 사무엘은 아침에 밝을 때까지 이렇게 누워있었다. 왜 그렇겠습니까? 처음 하나님 만나고 나서 그로 인한 받은 영적 충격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의 내용이 어마무시한 거야. 그 예언이 멘붕이 온 거죠. 그 다음 읽어보면 사무엘은 하나님에게서 받은 그 무서운 예언을 엘리에게 말하기가 두려워합니다. 엘리가 이 상황을 눈치채고는 너 들은 대로 말하라. 너 들은 대로 말해봐. 사무엘 할 수 없이 자신이 들은 그대로 엘리한테 그 심판 예언을 전해줍니다. 이 얘기를 듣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화를 낼 수도 있었을 거예요. 보통 얘기입니까? 망한다는 얘기니까. 근데 엘리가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십팔 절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엘리는 자신의 죄와 아들들의 죄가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계속 이러다가는 분명 일 날 텐데 하면서도 집안이 집구석이 엉망이니까 어쩌질 못한 거예요. 그냥 어영부영. 그러다가 사무엘로부터 이 예언을 듣고는 아, 올 것이 왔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영물이죠, 엘리는. 엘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판결을 내리시든 그건 정당하다. 나는 그 판결을 받기에 정당, 마땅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 앞에서 우리는 한나 얘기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반면에 이 사무엘과 하나님과의 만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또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고 우리의 사정을 말씀드리고 필요를 구하기도 해야 하지만 동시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해야 돼요. 문제는 우리가 기도 중에 하나님께 말하려고만 하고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엘리 시대도 그렇고 우리 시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기도 해야 되지만 듣기를 더 힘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린 그저 우리 할 말만 하고 기도 끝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관심은 없고 오직 자신의 바람과 필요에 대해서만 하나님께 끝없이 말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아니냐고 하는 물음입니다. 오늘 읽은 삼 장 일 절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일 절, 삼 장 일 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매우 중요한 이 서두의 표현입니다. 왜 그 시대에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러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일까요? 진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제사장 엘리를 비롯해서 당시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망이 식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자신의 요구를 말씀드리는 것에는 관심이 많았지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열망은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은 저 멀리 앉아서 내 구하는 것이나 좀 이렇게 들어주시는 그런 존재고 내 삶에는 간섭하지 않는 분으로 방어막을 친 거예요. 예컨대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나 사무엘은 그와 다른 길을 걸었잖아요. 사무엘이 성막에서 이 첫 번째 예언을 받은 이후로 그는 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무엘상 삼 장 마지막 절 후반절 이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말씀이 희귀한 시대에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했다. 뭔 말이에요? 들으려고 하니까 들렸다 그 말이에요. 들으려고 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 얘기를 통해서 우리 기도 생활을 돌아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 영혼의 호흡이라고 그랬어요. 영혼의 호흡. 기도가 계속돼야만 우리의 영혼이 생명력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과연 호흡처럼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한 자리는 어디예요? 여러분 기도한 자리를 정기적으로 찾고 있습니까? 규칙적으로. 혹시 여러분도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를 잊고 살다가 문제가 생기면 기도의 자리로 찾아와서 마음을 쏟아붓는 그런 식의 기도 생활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물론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기도의 자리를 찾는 습관만으로도 훌륭하죠. 더 좋은 것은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기도의 자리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세요. 기도합시다. 또한 여러분들 기도로서 마주하고 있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인식하고 있습니까? 인식하며 기도합니까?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영예로운 일인지를 알고 있냐 그 말이에요. 기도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영예로운 일인지, 여러분 기도에 과연 그런 설렘이 있는가? 그런 설렘으로 인해서 문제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눈빛과 여러분들의 말과 행실을 변화시키고 있느냐? 여러분 기도 중에 하나님은 들으실 뿐만 아니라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서 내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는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잘 듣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조용히 머물러 내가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오늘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보고 분별하는 그런 몸부림이 있냐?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 위기를 말합니다. 왜 위기입니까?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적어서 위기입니까? 신앙의 열심이 부족해서 위기입니까? 아닙니다. 엘리 시대처럼 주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열정이 사실은 없어요. 우리의 기도와 예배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너무나 자기중심적이고 너무나 이기적 열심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열망이, 열정이 부족한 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 교회 위기는 바로 저의 위기고 여러분들의 위기입니다. 무슨 위기입니까? 말씀의 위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혹은 듣지 않으려고 하는 위기가 우리들의 위기다.
여러분, 이제 우리 고난주간 시작하는, 고난을 시작, 기억하는 사순절 시작입니다. 또 오늘도 선교팀이 떠나요. 여러분, 더욱 기도하되 호흡하듯 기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지런히 기도의 자리를 찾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어떤 분을 좀 기억하세요. 그리고 또한 그 기도 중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들려지는 그 음성에 순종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상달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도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먼저 기도할 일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그런 기도의 중심이 세워지고 주님 원하시는 기도가 우리 삶에 회복되어지는 이 거룩한 계절 사순절 되기를 이 시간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 앞에 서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듣기 원합니다. 하는 기도를 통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들린 말씀을 살아서 우리 삶 영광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